안녕하세요. 오늘은 폭스바겐 티구안 프로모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삼월달이 분기 마감하는 달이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재고량에 따라서 적용해주는 조건들이 다르기 때문에 할인과 프로모션은 그때그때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다르다는 뜻이 딜러사별로 다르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알아보시더라도 내가 알아본 곳이 어느 딜러사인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티구안은 폭스바겐의 주력 차종인 만큼 가장 문의도 많고 프로모션도 대체적으로 좋습니다. 아직 삼월 초인 점을 생각하셔서 조금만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시다가 둘째 주 되는 정도에 제공되는 프로모션을 비교해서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의 공식적인 조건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외에 추가적인 조건은 조금씩 차이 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수입차 유통구조와 딜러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프로모션이라든지 warranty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직접 알아보시는 게 귀찮으시기 때문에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 업체들이 광고 업체에 의뢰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에 올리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광고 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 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 높은 프로모션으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러인 척하는 연기자들이 출연해서 고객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더 중요한 건 광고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 진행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오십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백만 원이 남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백만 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